머리?
아니 아까 이제 전 안 받길래 슬슬 올라. 어머나, 나 이거 어디다 심었냐? 기억이 안 나는 거야.
그 밭에 쓰레기통에 있어?
거기다 그냥 이게 그냥 가져가서 거기다 버렸나 봐.
음,
그냥 놓여 있으면 내가 심었지. 못 본 거야.
음, 음.
정신이 없다. 정신 없다.
언니 여기 핑크색 장미 있는 데 거는 아 여기 뒤에 거 저 올라가서 뒤에 거 뽑아 이런 데 거. 어, 가시 있을지나.
그래서 이거 요렇게 동강 잘라서 심으려고.
이파리가 있어야지.
이파리 있어야 돼?
이파리가 있어야 광합성 작용을 해갖고 뿌리가 살아나지. 밑에까지 똥강 자르지 말고 이파리 하나는 남겨놔야지. 뿌리가 있으니까 살아날까 언니?
내가 볼 때 이거 뿌리가 강해서 살 것 같은데?
그래. 그러면 똥땅똥 잘라버려. 보통 식물은 이파리를 내놓는데 얘는 뿌리가 있어서 살까?
이거 그렇긴데 내가 볼 때는 뿌렁이가 강해서 이게.
응, 응. 너무 많아서 솎아내고 있어요.
아이고 너무
전화해봤더니 장미 다 있대요.
응, 가보자.
나 머리 감고 내려갈게 언니. 어?
나는 여태 아침도 안 먹었어.
나,
<laughs> 밭에서 이렇게 일하고 들어갔어.
어, 그치 언니는.
응.
아침도 안 먹었어?
어.
수영장 안 가니까 시간이.
응. 그리고 아무도 없어. 우리 쟤네봐도 혼자 밥 먹고서 친구네 배 그.